번 문제입니다. 자, 오른쪽 상대도수의 분포표는 어느 연극 동호회 회원들의 하루 동안의 티비 시청 시간을 조사해서 나타낸 것입니다. 자, 전체 회원수를 구하세요라고 이야기를 했네요. 자, 일단 회원수가 일곱 명일 때 영 점 일사다라는 조건이 주어져 있어요. 자, 계상전만 기억하시면 된다. 자, 전체 도수는 상대도수 분의 계급의 도수가 되는 거잖아. 그럼 상대도수가 영 점 일사일 때 그 계급의 도수가 칠이에요. 자, 그럼 십사분의 칠백이 되면서 얼마? 전체 회원수는 오십 명이에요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자, 그럼 전체 학생 수가 오십 명인 상태고요. 상대 도수가 일인 상태입니다. 자, A, B, C, D, E의 값을 각각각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. 자, B는 상대 도수, 상대 도수는 전체 도수분의 그 계급의 도수. 맞죠? 그럼 얘는 오로 약분해서 십분의 이가 되면서 B는 영 점 이가 됩니다. 이해됐어요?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A도 구할 수가 있어. 그 계급의 도수는 상대도수 곱하기 전체 도수다라고 했잖아. 자, 상대도수에다가 전체 도수 오십을 곱해주게 된다면 A 값은 얼마가 됨을 알 수가 있어요? 맞아요. A가 바로 이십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맞죠? 자, 그러면 칠, 이십, 십오. 그럼 C의 값 쉽게 구할 수 있겠네. C는 오십에서 칠 더하기 이십 더하기 십 더하기 오를 빼주면 되는 거잖아. 자, 삼십오에서 칠을 더해주면 사십이가 되면서 C값 얼마? 팔. 바로 C는 팔이 되네요. 됐죠? 자, D 상대도수는 전체 도수분의 그 계급의 도수잖아. 맞아요. 그럼 얘는 백분의 십육이 되면서 영 점 일육이 바로 D의 값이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럼 A부터 이제 다시 한번 확인 들어갈게요. A가 얼마? 이십이에요. B가 얼마? 영 점 이고요. 자, C가 얼마? 팔. D는 영 점 일육. 그리고 어, E는 일이다. 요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.